여러분, 인생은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시편 일 편에서도 악인과 함께할 것이냐, 교만한 자와 함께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냐, 이것을 시편 일 편에도 언급하고 있죠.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분의 말씀과 함께하는 진리의 길을 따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위험한 길을 갈 때는 누구와 함께 가는 게 가장 안전합니까? 보호자와 가는 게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이것처럼 성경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살라고 끊임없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답니다. 그러니 놀라지 말라고 하십니다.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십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신다고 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미가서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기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두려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좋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너에게 원하는 것, 구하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의롭게 살아가는 것, 사랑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자고 합니다. 나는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창세기부터 시작돼요. 처음 하나님께서 태초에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과 사람과 함께 하셨다라고 창세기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들에게 비전을 주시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을 너희들한테 위탁한다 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런 명령을 주시죠. 비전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스리라 하십니다. 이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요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담은 그 함께 하신 하나님께로부터 그 이 명령을 받고 일을 수행을 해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는, 부르나 보시려고 그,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을 아담에게로 이끌었고 아담은 그것들에게 이름을 부여했습니다. 이름을 부여하는 것이 주권 아닙니까? 아버지가 자녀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처럼 아담이 모든 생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그런 특권도 주셨다는 거예요. 창세기의 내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셨고 인간을 기뻐하셨습니다. 좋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할 때 인생의 질서가 잡히고 또 인생의 강하고 담대한 용기를 얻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장 안전한 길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일 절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러분, 여호수아는 지금 두렵고 떨리는 상황을 마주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가르쳤던 모세, 사십 년 동안 함께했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뿐이 안 돼요. 종이었단 말입니다. 그에게 시중을 두는 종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위대한 인물이 사라졌어요. 함께했던 그 인물이 사라졌어요. 하지만 여호수아가 깨달은 건 뭡니까? 인간 요새는 모세는 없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함께 할 수가 없어요. 다 헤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사모해야 되고 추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약속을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비전을 주는 것입니다. 명령하시는 거예요. 약속을 상기시키는 게 무엇입니까? 요단을 건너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 내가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명령하신 게 뭡니까? 너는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비전을 주시고 그리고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용기를 내서 가라. 창세기 일 장 똑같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비전을 주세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는 거예요. 비전을 주시고 가라 명령 내리시는 이 원리가 똑같다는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계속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네가 밟는 땅을 다 주겠다. 동서남북 내가 약속한 땅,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 주겠다. 아브라함은 너의 이 자리에 없지만 내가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모든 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삼 절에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나 하나님이 너에게 주어, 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렵고 떨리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다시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칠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여러분, 모세가 승리하고 형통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모세의 출중한 능력이 아니에요. 모세가 이집트 왕자였기 때문에, 이집트에서 좋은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왕의 교육을 받고 그가 사십 세가 되어서 자기 힘으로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적이 있죠. 근데 그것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었어요. 실패했단 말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는 광야로 도망쳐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 땅에서 사십 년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이집트의 언어, 학술 다 까먹었어요. 그는 스스로도 말 못하는 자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나약하고 팔십 세가 되었던 그 모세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붙잡아주자 그가 위대하게 쓰임을 받는 거예요. 파라오도 꼼짝 못하는 자로 또 광야 사십 년 동안 위대한 지도자가 되게 하셨던 거예요. 모세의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모세가 강건했으며 모세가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오 절 말씀에 그것을 다시 알려주는 거예요. 여호수아야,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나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이 뛰어나, 뛰어난다 한들 얼마나 뛰어나겠습니까? 모세만큼 뛰어나겠습니까? 모세처럼 교육을 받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할 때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할 때 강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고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를 안전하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돈이 아니고 집이 아니고 지위가 아니고 나의 지식이 아니고 나의 인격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면 이때부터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합니까? 강하고 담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육 절 말씀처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기업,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확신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나갑시다. 또 우리는 그렇게 강하고 담대히 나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점검해야 돼요. 칠 절 말씀처럼 그 율법책을 내가 지키고 있는가? 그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의 말씀을 내가 지키고 있는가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씀을 기억해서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순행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있는가, 지키고 있는가, 따르고 있는가 점검한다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이루실 줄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팔 절 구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원리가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성경에서는 일괄적으로 누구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질서가 잡혀있는 그 사람, 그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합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되심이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뀐 것이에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나를 위해서. 세상의 온갖 우상들은요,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사람이 손으로 만들기도 하고 신을 섬기기도 하고 빌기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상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그 질서를 바로 잡아줘요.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함께하겠다 하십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질서가 바로 잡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되심을 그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게 될 것입니다. 놀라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 함께하는 원리는 똑같아요. 구약성경과 똑같이 알려주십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와 내가 함께하겠다 하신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그 사람과 내가 함께하겠다.
이 말씀에도 함께하는 그 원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예요. 예수님이 주신 계명에 우리가 순종할 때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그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그분과 겸손히 동행하는 그 길을 누리는, 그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내 인생의 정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의지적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갑시다. 이천이십오 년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